자, 일단 제가 이 게임을 리뷰할지 말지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일단 여동생 있다 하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 전 없으니까 플레이하는 거예요. 여동생이랑 그렇고 그런 걸 하는 거니까요. 이게 보니까 미쳤어요. 24년도 3월 23일날 출시했거든요. 근데 제가 리뷰하는 시점이 출시한 지 한 달 반? 딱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압도적 긍정적 3700개. 진짜 세상에 미친놈들이 저 포함해서 많다는 걸 잘 알려주는 지표가 찍혀있길래 너무너무 너무 궁금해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하게 됐고요. 한글 지원 안 되고요. 영어, 일본어, 중국어 3개의 언어로 돼 있습니다. 한글 패치가 어딘가엔 있는 것 같은데 공식은 아닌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일본어로 했고, 일본어 능력은 적당히 읽을 수 있으면 괜찮고 크게 어려운 건 없고 대충 느낌만 알아도 플레이에 문제는 없습니다. 더빙은 하나도 안 돼 있고, 그다음에 모자이크가 되게 약하게 최소한으로 돼 있어요. 정말 거의 그냥 안 돼 있는 그냥 딱 거의 중요한 곳만 가려놓은 느낌. 이 게임을 사놓고 할까 말까 진짜 한 달을 고민했어요. 그가 샀을 때도 이게 엄청 엄청 저거 뜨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평가가 되게 엄청 박혔어요. 그래서 고민을 엄청 했는데 이 게임을 그래서 플레이하면서도 아 진짜 내가 이딴 걸 리뷰해도 될까? 진짜 너무 고민해서 1회차는 영상도 안 남겼어요. <laughs> 제가 이걸 리뷰를 해도 될까 말까 고민하느라고 리뷰 저거 영상도 안 남겼어요. 근데 막상 해보니까 3일 동안 23시간을 조졌거든요. 엔딩 보려고. 네, 그래서 리뷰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 나오는 인물들은 다 18세 이상입니다. 알아주세요. 제발요. 유튜브님도요. 이 게임이 일단 베이스가 모험이랑 전투예요. 여주인공은 물론 여동생, 스토리는 약속길드에서 길드마스터인 엘프 유카리 밑에서 저거 소꿉친구인 카나랑 유이, 그리고 진행 중에 추가되는 여동생 친구 카스미라는 3명과 같이 모험하고 수련하고 하면서 대회에 나가서 성적을 내서 이제 길드 마스터인 유카리와 같이 길드를 키워나가는 게임입니다. 매주 금요일마다 주급을 주는데요. 이제 어느 정도는 이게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몇 번 하시다 보면은 아, 첫째 주, 둘째 주에는 무조건 돈을 가져가는구나, 세 번째 주에는 돈을 좀 주는구나, 이런 게 감이 오니까 그거는 좀 다회차 해보시면 알 것 같고, 자, 일단 이게 게임을 시작하면은 여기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전에 성격 같은 걸 고르긴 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그냥 스킵했고 <clears throat> 뭐가 어떻게 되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서.
선택지에 따라서 그 주인공 오빠의 성격이 정해지는데, 그게 지나고 나면은 요렇게 시작을 하는데, 일단 어머니는 안 계시고 아빠는 모험한다고 혼자 집을 나가버렸어요. 집을 나가서 혼자 막 모험하러 갈 거야 이러면서 나가버려서 이제 동생과 단 둘이 살게 되는 도입부를 거쳐서 여기가 옵니다. 예, 이 화면이 나옵니다. 동생은 학교에 다니고 저는 일단 다회차 클리어라서 좀 돈이 많긴 한데, 처음에는 저거 행동력도 40, 소지금은 이제 저기서 4만원 빼면은 그렇게 그 정도 들고 있습니다. 주인공 스탯도 지금 이것보단 조금 낮고, 지금 동생 상태 같은 거는 크게 다른 점이 없는 것 같아요. 이제 맨 윗줄은 몇 일 차인지, 시간, 요일, 그리고 주인공이 어떤 성격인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1차는 100일이 최대예요. 그 다음에 유형은 시작 시 선택지에 따라 달라지고, 저게 뭐 처음에 일어났을 때 나는 어디에 있는가, 뭐 거기서 무엇을 하는가, 뭐 미래는 어떨 것 같나 이런 거 물어보는데 그거에 따라 정해진 게 저기 표시가 됩니다. 행동력은 훈련하기에 따라서 올라갈 수 있고, 어떠한 행동을 할 때마다 대부분 까입니다. 회복하는 행동이 있고 이제 까이는 행동이 이제 대부분. 그리고 저게 매일 자고 일어날 때마다 30, 35, 40 이렇게 회복이 되고, 컨디션에 따라서 아, 오늘 기분이 안 좋네 이러면서 10, 15 까일 수도 있고 반대로 10, 15 플러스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성욕이 50이 넘으면은 밤에 동생한테 장난을 치러 갈 수 있는데, 뭐 이거 성욕은 다양한 수단으로 해소할 수 있습니다. 정력은 이제 횟수 몇 번 할 수, 몇 번 해소할 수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이 소지금, 이제 처음 한 것처럼 이제 저기서 4만원 빼면은 초회차 플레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밑에 이제 동생 스탯부터 있는데, 저게 처음에 저 하지마리노 토키라고 써있는 저 부분은 이제 행동 방침을 나중에 정할 수 있거든요. 저게 저기에 표시가 돼요. 이제 동생 스탯이 왼쪽 위에서부터 신뢰, 기분, 흥미, 성욕으로 돼 있고, 이제 신뢰, 흥미는 한계치가 없어요. 그리고 기분은 보통 안 좋음, 보통, 좋음, 매우 좋음으로 왔다 갔다 하고, 이제 성욕은 122 최대치고, 이 수치가 높을 때 되게 다양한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이제 흥미나 성욕은 이제 되게 매일 왔다 갔다 해요. 떨어져요. 얘가 갑자기 화장실 갔다 온 다음에 떨어질 수도 있고 막 그래요. 예.
그 다음에 행동력이 20일 초과했을 때 그때 이제 화면에 보이는 트레이닝 할 수 있습니다. 근력, 기술, 명상이 가능하고, 이제 근력, 기술은 행동력 20 깎고 명상은 10 깎아 먹는데 저것도 행동력 20 이상일 때만 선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마을 가서 저거 이 홈트를 효율을 높여주는 아이템 같은 것도 살 수 있으니까 그건 거의 필수라고 봐야 되죠. 그리고 행동력 12 초과했을 때 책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저 책은 여러 가지 책이 있습니다. 종류는 내 스탯을 올려주는 책이라든지 아니면은 저거 똑똑함을 올려주는 책이라든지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주인공 스탯이 있는데 저게 400이 최대치니까 적당히 이제 올렸다 싶으면은 멈추시면 되고, 좌측부터 이제 공격, 기술, 방어, 근성, 똑똑함, 스킬 포인트 순서고, 공격력은 단순히 공격력, 기술은 크리티컬, 방어는 데미지 감소, 근성은 반격률, 똑똑함은 스킬 발동 확률 증가에 영향을 줍니다. 이게 스킬이 다 확률제여서 그게 발동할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게임은 동생이랑 해피엔딩을 맞거나 동생과 동료와 같이 해피엔딩을 맞는 게임인데, 반전은 없어요. 둘이 친남매가 아니다라든지 그딴 거 없고 결국에는 그냥 진짜 여동생입니다. 그런데 이게 바로 그런 걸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초반에 밥을 해주거나 대화를 통해서 신뢰도를 쌓은 다음에 신뢰도를 쌓다 보면은 스킨십이 조금씩 조금씩 열리니까 저 초반에는 일단 집에서 홈트해서 주인공의 스탯을 올려주면서 신뢰도를 쌓고 해야 이제 그쪽이 좋습니다. 그러는 편이 좋아요. 처음부터 어떻게 해보려고 해도 절대 절대 안 해줍니다. 절대 절대. 주인공이 스킬 포인트로 스킬을 찍을 수 있거든요. 근데 가려진 부분은 다 저거 좋은 일 하는 거에 쓰이는 스킬이라서 그냥 가려놨고요. 그 다음에 윗부분에 저기 주인공 옆에 보시면은 스킬이 지금 3개밖에 안 보이는데 저게 나중에 스킬이 추가됩니다. 이벤트 진행하다 보면 이벤트 같은 거나 마을의 책방 같은 데서 스킬을 살 수 있어요. 저게 까만색이면은 획득한 거, 저게 회색이면은 이제 습득 예정인 거. 그리고 저게 스킬 포인트가 적어도 30, 많으면 40, 60, 100, 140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스킬 포인트는 너무 좋은 거 하는 거에만 쓰면은 전투가 약해져서 좀 힘들어져요. 예. 전투력이 낮아지면은 이제 배드 엔딩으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좌측에 현재 파티원들과의 호감도도 확인할 수 있는데 이제 저 호감도가 마지막 게 돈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루트를 좀 잘 타고 싶으시면은 돈이 좀 많아야 됩니다. 어느 정도 여유는 좀 있어야 돼요. 한 5,000원 이상은 충분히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길드인데 여기서 이제 의뢰, 이벤트 같은 게 열리면은 4개가 되지만 기본적으로는 선택지는 3개입니다. 뭐 가게 일 도와주기, 마을에 봉사하기, 공격 훈련, 방어 훈련, 뭐 행동력을 올려주는 훈련, 뭐 공부회, 뭐 이런 거 3개가 나옵니다. 그 중에서 이벤트가 있으면 이제 4개로 추가되고, 이거는 훈련을 하고 난 후에 뭐 점심 먹는 시간인데 뭐 여기 보면은 스탯이 올라가잖아요. 이 각 훈련마다 올려주는 능력치가 정해져 있고, 그거는 그 훈련하기 전에 그 위에 마우스를 올려보면은 이제 무슨 스탯이 오른다고 표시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 랜덤으로 동료들이랑 호감도 올려주는 이벤트가 발생하거나 하는데 뭐 정확한 기준은 모르겠고, 공격 훈련한다고 해서 저기 카나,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있는 애가 카나인데 제가 검사거든요. 공격 훈련을 한다고 해서 쟤랑 잘 되는 건 또 아닌 것 같기도 해요. 예. 뭐 기본적으로 전투 인터페이스는 이런 느낌이고, 기본 공격은 게이지를 맞춰야 되는 좀 리듬 게임이에요. 저 게이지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 하다 보면 좀 익숙해지긴 하는데, 그리고 마우스 포인트 있는데 보이는 저 별 같은 거는 이제 소모하는 행동 포인트, 저 위쪽에 있는 행동 포인트는 현재 소지하고 있는 포인트, 그 다음에 회색은 이제 소모 예정될 포인트 이렇게 돼 있고, 그 외에 이제 스킬 같은 거는 크게 리듬 게임 안 해도 됩니다. 자, 이제 일과가 끝나고 집에 들어가면은 이제 뭐 여동생은 방 안에 어딘가에 뒹굴거리고 있거나 책 읽고 있거나 그러는데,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홈트를 하거나 트레이닝을 하거나 아니면은 책을 읽거나 여동생한테 말을 걸면 선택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스킨십은 행동력 15를 소모하고요. 신뢰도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게 정해져 있어요. 그 신뢰도가 낮으면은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리고 커뮤니케이션은 이제 대화를 통해서 신뢰도를 얻거나 스킬 포인트를 얻거나 동생의 흥미도를 올리거나 기분을 살펴서 아, 얘가 기분이 안 좋아 보이면은 선물을 주거나 과자를 줘서 기분을 좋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목욕 같은 거는 이제 혼자 하기, 같이 하기, 아, 목욕 잘했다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혼자 하기를 하면은 제가 먼저 들어갔다가 나와서 이제 동생이 들어가는데, 그때 이런저런 안 좋은 걸 할 수가 있고 걸리면은 신뢰도나 기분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같이 하기는 신뢰도가 좀 쌓여야 돼요. 100? 100은 넘어야 되는 것 같아요. 같이 들어가도 이제 신뢰도에 따라서 그냥 목욕만 하고 나올 수도 있고 안에서 좋은 걸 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됩니다. 아, 목욕 잘했다 하는 건 그냥 했다 치고 스킵하는 거고, 이제 목욕을 하면은 공통적으로 행동력 10을 회복해줘요. 그리고 혼자 하기, 같이 하기는 선택지에 따라서 추가로 다른 게 올라가거나 해요. 그리고 동생이 아프면은 동생이 목욕을 못하니까 몸을 닦아주거나 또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다음, 차를 마신다는 건 이제 차를 마시는데 이게 녹차, 커피, 홍차 이런 거는 이제 행동력을 회복시켜 주거나 하는 것도 있는데, 그 외에도 얘가 잠이 들었을 때 잘 안 깨게 해주는 약, 아니면은 여러 가지 약이 있습니다. 예, 그런 거는 이제 마을 가서 구매하거나 동생이 가끔 선물로 줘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렇게 차를 마시면은 동생이 화장실을 가는 이벤트가 발생할 수 있는데, 그러면 이제 엿보거나 돌입할 수 있는데, 저는 크게, 자러 갔을 때 이제 주인공의 성욕이 50% 이상이면 자다가 깨요. 얘가 자다 깨서 동생한테 장난치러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동생이 아파서 힘들어할 때는 그냥 아, 오늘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러는 식으로 그냥 넘어갑니다. 그리고 방금 있던 선택지 중에 그 H 그거는 잘 안 떠요. 보통 후반에 뜨고 언제 뜰지도 모르고 떠도 기분이 아니라고 안 할 수도 있는데, 이제 충분히 기분이 나쁘지 않다면은 그냥 바로 갑니다. 이제 일주일이 끝나고 금요일에 저녁에는 주급을 받잖아요. 그리고 밤에 자기 전에 동생이랑 간단하게 대화를 하고 이제 생활 방침을 정할 수가 있어요. 간단한 대화는 각 선택지마다 다른 효과가 있는데, 저거 꿈이 있는 얘기를 하면 스킬 포인트를 좀 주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저거 선택합니다. 맨 마지막에 가린 거는 그냥 좀 성적인 단어가 들어가 있는 주인공의 그 컨디션을 회복할 수 있는 선택지라서 가려놨어요. 생활 방침은 되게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정말 많이 있어요. 지금 보면은 절약생활, 오벤토 생활, 알바 생활 이런 게 있는데 각 효과마다 그 생활 방침마다 특수 효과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랜덤으로 나오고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랜덤으로 나오고 눌러보면은 뭐 어떠어떠한 게 증가합니다 이런 식으로 뜨니까 그거 잘 읽어보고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주말에는 동생이랑 보내요. 주말에 쉬니까 동생이랑 같이 외출도 할 수 있고 홈트레이닝도 할 수 있고 대청소도 할 수 있고 알바 아니면 그냥 쉬기 이렇게 있습니다. 외출은 그냥 동네 산책하기, 근처 마을 가기, 수영하러 가기, 모험하러 가기가 있는데 만약 마을 산책은 그냥 마을 산책하고 다시 돌아오는 거고, 이제 수영하러 가는 거는 나중에 뭐 좋은 일도 할 수 있고 그냥 수영만 하고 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모험하러 가기는 동생이랑 모험을 가는 거고 이제 물건을 사러 갈 수도 있습니다. 아, 모험하러 가는 거는 그 동생이랑 모험을 가요. 하다 보면 모험이란 컨텐츠가 있는데 약간 탐색? 약간 이런 느낌의 모험이에요. 근데 동생은 되게 몸이 약해서 걷다 보면 지치고 힘들어하니까 그때 뭐 업어주고 중간에 쉬어주고 이런 것도 해야 돼요. 저거 100원을 내고 근처에 있는 마을로 마차를 타고 가면은 이것저것 살 수가 있는데 뭐 행동력을 회복시켜주는 차, 뭐 홈트 효율을 높여주는 덤벨, 뭐 스킬을 얻을 수 있는 책, 그다음에 뭐 얇은 책 뭐 이런 것도 저걸 사서 오면은 집에서 뭐 같이 읽거나 그래요. 예. 그리고 옷가게에서는 저기 동생의 파자마를 파는데 이거는 세이브가 됩니다. 그리고 밤일에, 그러니까 여기 안 나와 있는데 이상한 가게라고 해서 밤일에 필요한 뭐 장난감, 약 등등 게임 진행하다 보면 조금씩 열립니다. 이게 파자마를 사두면은 얘가 목욕한 다음에 입고 나오거나 처음부터 입고 나오거나 그러는데 이 파자마는 다회차 플레이 시에 모두 저장이 됩니다. 세이브가 됩니다. 이제 기초 설명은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이것저것 많이 가려서 이제 밤에 장난을 치러 가는 일부터 좀 설명을 해볼게요. 밤에 장난을 치러 가면은 네 가지 자세로 동생이 자고 있어요. 이렇게 똑바로 누워 자거나 옆으로 돌아 자거나 엎드려서 자거나 아니면은 좀 이렇게 퍼질러 자거나 이렇게 네 가지 자세가 있는데 이제 왼쪽 아래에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자세는. 근데 선택은 위에 있는 세 개만 가능합니다. 아래쪽에 있는 퍼질러 자는 거는 선택이 안 돼요. 무조건 퍼질러 자고 있을 때만 그 자세로 장난을 칠 수 있지, 그 외의 상황에서는 절대 안 해주, 저 자세로 갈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왼쪽 선택지는 이제 왼손으로 하는 거고, 오른쪽 선택지는 오른손으로 할 수 있는 일인데, 그래서 여기서 이제 무슨 행동을 하면은, 이제 동생을 건드리는 행동을 하면은 동생이 깹니다. 점점 깨요. 잘 자다가 이제 조금 뭐지 하면서 반쯤 깼다가 이제 잠에 취해 있다가 완전히 깨는 순서대로 가는데, 최대한 조심조심히 하는 게 초반에는 무조건 좋습니다. 아무리 조심조심해도 초반에는 절대 끝까지 못 가요. 그리고 얘가 가끔 기분이 안 좋거나 컨디션이 안 좋은지 이게 무슨 짓을 해도 잘 안 오를 때가 있어요. 그런 거는 이제 좀 랜덤 요소. 이제 동생이 깼는데 기분이 좋다 이러면은 이제 좋은 걸 하는데 막 이것저것 하는데 이제 자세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자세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이제 좌측 하단에 있는 저거 위에 세 개는 그냥 언제든지 선택할 수 있고, 이제 그 아래쪽에 있는 두 개는 스킬 포인트로 주고 사는 거고, 아니면은 처음에 성격 결정할 때 저게 기본으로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무튼 스킬로 얻는 자세, 저거는 무조건 이제 그 좋은 걸 하면서 자세를 바꿀 수 있는 그거고, 이제 마지막은 이제 퍼질러 자는 거. 그래서 위에 세 개, 아래 하나는 이제 장난치러 가서 볼 수 있는 자세, 그 다음에 아래 두 개는 이제 좋은 일 하는 자세. 그래서 이게 굿을 끝까지 채워야 돼요. 굿을 끝까지 채우면 동생이 한번 움찔 하고 이제 시간이 허락하는 한 끝까지 그냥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보통은 그냥 웃으면서 끝나고 여러 번 움찔움찔 하면서 매우 만족시키면은 이렇게 끝나요. 그냥 좋지도 나쁘지도 않게 끝나면 지그시 그냥 쳐다보고, 배드가 꽉 차거나 아니면은 good에 비해서 배드가 너무 높으면은 그냥 하지 말라고 그냥 화내요. 밀쳐내고. 그래서 이제 다음날 삐져있고 신뢰도와 기분이 하락합니다. 좋게 좋게 끝내고 나면은 아침에 이렇게 같이 일어나고, 이제 나머지 세 개 캐릭터 있잖아요. 그 카나, 유이, 카스미 얘네들은 약간의 서비스 씬만 있는 것 같긴 해요. 아직 그쪽을 제가 엔딩을 못 보긴 했는데 서비스 씬은 그냥 누드인데 이제 거기는 좀 많이 가려진 누드 그냥 그 정도 보여주고, 엔딩을 보고 나면은 뭐 해피엔딩이 이제 갈래가 한 네다섯 개 있는 것 같은데, 그 엔딩을 어찌됐건 해피엔딩이건 배드엔딩이건 엔딩을 보고 나면은 다시 시작했을 때 스킬 포인트가 주어지고 그걸로 이제 시작 시에 추가 스탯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뭐 강함, 똑똑함, 신뢰도, 소지금, 동료 레벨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약간 다회차 플레이를 권장하는 것 같아요, 이 게임 자체가. 그리고 이게 하시다 보면은 아시게 될 텐데, 이제 어느 정도 각이 나오면은 아, 이제 더 이상 내가 스탯을 올리진 않아도 되겠구나 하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동료들이랑 호감작을 한다든지 알바를 뛰러 간다든지 하루 종일 동생이랑 뭐 이것저것 한다든지 하시면은 이제 각자 그런 거는 이제 각자 알아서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